그래서 다른 핑계를 삼아 강객주에게 환혼인 자국이 있는지 확인해보고 욱은 아무것도 하지 말라며 제외시키고 무덕이가 되려 환혼인의 기력을 빼앗고 있었던 것. 욱은 상관없다는 듯 무덕이를 끌어안는다. 12회 나 폭주하는 건가. 욱은 술사들과의 대결을 계속 이어가며 조금씩 실력이 늘어간다. 강객주가 살수에게 당해 죽었다는 소식을 들은 박진은 검시를 해봐야 한다 주장하지만 환혼술을 통해 후계자에게 들어간 강객주는 집안에서 알아서 하겠다며 거절한다. 그리고 진무가 후계자의 편을 들고 이에 박진은 약간 수상히 여기기 시작한다. 그래서 생각을 다시 되짚어보고 살수 낙수가 죽인 자들은 진무의 환혼술에 쓰이고 버려진 자들일 거라 추측한다. 그리고 우연히 진의 얘기를 엿듣게 된 욱은 낙수가 살수가 될 수밖에 없었던 사연을 알게 됐다. 그래서 다른 핑계를 삼아 무덕이를 안아준다. 강객주의 장례는 화장으로 치러지는데 박진은 그 전에 유를 시켜 손을 써둔다. 강객주에게 환혼인 자국이 있는지 확인해보고 시신에 수기를 불어넣어 폭주시키라 했는데 미리 손을 써둬 화장 도중 폭주한 시신이 석화된 모습이 고스란히 드러났고 박진이 다시 나선다. 이것은 폭주한 뒤 석화에서 죽은 환혼인이다. 감출 수 없는 사술의 증거가 나왔으니 이제 송림이 나서도 되겠습니까? 강객주는 환혼술을 시행한 것이 들키자 박진을 공격하기 시작하고 진무는 환혼술을 한 것을 들키지 않기 위해 천부관 부하들을 시켜 강객주를 죽인다. 박진은 증자를 잡기 위해 그의 죽음을 막으려 애썼지만 시신만 넘겨받게 됐다. 박진은 석화되어 죽은 후계자의 시신을 새 주건으로 가져다 놓고 술사들을 보내 그곳의 지시를 따르라 하지만 욱은 아무것도 하지 말라며 제외시키고 이에 욱은 자존심 상해한다. 그래서 혼자 씩씩대며 나오던 중에 천부관의 약과 심부름을 가던 무덕이를 만나 천부관에 동행하게 된다. 욱은 추억에 잠긴 듯 보이는 무덕이를 위해 아버지가 천부관 수성직 술사였지 아니하며 도련님의 신분을 이용해 천부관을 구경시켜준다. 하지만 그 밤 진무는 다른 환혼인을 처리하려 대치하던 중이었고 환혼인이 도망치자 나오라며 소리치는데 폭주한 환혼인을 보고 숨어있던 욱과 무덕이 모르는 척 조심히 나와 돌아가려 했다. 하지만 환혼인이 도망치며 흘린 물을 밟고 멈칫해 진무에게 다시 붙잡히고 진무는 욱을 결계로 가둔 채 무덕이를 미끼로 도망친 환혼인을 불러들이려 한다. 무덕이의 기를 빨아들이면 그 후 욱의 몸에 환혼시켜주겠다 꼬드기면서 자신을 경계하는 환혼인을 위해 진무는 무덕이만 남겨둔 채 방을 나가고 무덕이는 꼼짝없이 기력을 뺏길 위기에 처했다. 그 사이 욱은 결계를 풀고 무덕이를 구하러 가는데 눈앞에 펼쳐진 모습에 놀란다. 무덕이가 되려 환혼인의 기력을 빼앗고 있었던 것. 무덕아, 내가 인간의 기를 빨아들였어. 나 폭주하는 건가? 무덕아, 오지마 장욱. 무덕은 혹 자신의 폭주로 욱의 기를 빼앗아 죽일까봐 두려워하는데 욱은 상관없다는 듯 무덕이를 끌어안는다. 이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